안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두 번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도 어제 형님들 먹은 게 있으니까 안 먹었다고 생각하고 그냥 한번 더 볼게. 어, 내가 이거를 먹으려고 하지 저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
아, 오일도 오르고 있어서 금 떨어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에스앤피도 강세고 오일도 강세고 원유랑 오일이랑 같은 방향으로 가요, 여러분들. 네, 저는 계속 매수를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세요. 저는 계속 아, 고점 넘을 것이다라는 걸, 어, 전제 조건을 깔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고점이 넘을, 넘을 확률이 리니지 러시로 따지면은 뭐 칠 검에서 팔 검 뚫을 확률, 구 검에서 뭐 뚫을 확률, 뭐 대패 뽑을 확률 이런 확률로 따져봐. 고점을 뚫을 확률 어느 정도입니까? 리니지로 비유해서. 상자 까봤죠? 상자에서 뭐 나올 확률?
오 검에서 칠 검 띄울 확률입니다.
아, 축대로?
축 오용 티를, 축, 축 오용 티를 칠로 띄울 확률, 육이 뜨거나 칠이 뜨잖아요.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존나 안 뜬다는 건데?
아니죠.
확률이 십 퍼센트도 안 돼. 오에서 칠 뜨는 게.
아, 그래요?
열 개 발라도 하나도 안 떠, 원래.
음, 그러면 스내퍼 지혜반지 일짜리가 이가 뜰 확률이 좀 낮은데.
아, 확률이 존나 좋네, 그럼.
네.
나쁜 확률이 아니네.
네. 저는 원추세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금요일이고, 어, 달러가, 달러가 상승할 거라는 아주 좋은, 어, 지표 발표가 기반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달러가 빠지면서 그 자금이 나스닥으로 흘렀을 때 상승 기대치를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고점을 한번 뚫어줄 것 같습니다. 얼마나 낮은 위치에서 매수를 진입하느냐죠.
그럼 아까 한 여기서 진입했으면 족빠지게 본 거네.
오늘 진입해, 요 선에서 진입을 이제 해서 여기서 한번 청산했으면 여기 구간의 금액이 사, 칠, 사십, 육십 틱 정도 되니까 오, 한 삼백, 사백 정도 수익인 거죠.
뚝뚝 떨어진다. 으아 으아 뚝뚝뚝뚝 으아 뚝뚝 떨어진다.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말씀하셔도 이 시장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네, 이 시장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천만 원 갖고 하는 겁니다. 천만 원 제 스폰비입니다, 형님들. 어제 천만 원 스폰비에서 사백오십 먹어가지고 사백오십 뺐고, 그리고 그대로 천만 원 갖고 하는 거예요. 평가담보금 천만 원 갖고. 이게 지금 지고, 있, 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먹을 것 같아요. 올라가고 있어요. 사백만 찍어도 일단 멘딩이니까
야, 저 구십구 점 공공 단단하네요. 구십구 점 공공.
뚫어보자.
지금 여기서 빼는 건 얘도 아니래잖아.
지금 고점골이 세 개 달아놨어요. 세 번 도착했는데 여기 밀었을 때 바로 고점이 코앞이기 때문에 자, 구십구 점 공공에서 보는 거예요.
줄이잖아. 어.
저기를 한 번에 못 밀어주면 어? 딱 찍고 빠지나? 설마. 허허.
씨발. 올라갈 만한데.
두 틱인데.
어. 그렇지. 야.
구십팔 점 오공. 와, 저걸 못 뚫네 지금.
제발!
백 틱 차트로 수정해봅시다. <laughs> 반대 개념이 아니죠. 반대로 해서 된다는 답이 아니고, 어, 하루 장 시작하고 끝났을 때 결과를 보면 짧게만 들어가서 수익이 나는 날이 있고 길게 봤을 때 승산 있는 날이 있는 거예요.
형님, 저도 해산했는데 형님의 표정과 자신감을 보니 파산 신청을 하기 한 달 전인 저의 모습이 문득 떠오르네요, 형님.
좋아.
야, 구십팔 점 칠오.
다 왔어.
한 틱 차났어요 또. 아, 저걸 못 뚫고 있어요 여러분. 어, 잔량 최대. 이번에 밀겠는데요? 어, 구십구 점 공공? 자, 밀어 올립니다. 고점 코앞이에요. 야, 사람을 엄청 힘들게 합니다, 이게. 와, 진작에 밀었어야 되는데.
돌아가시겠네, 진짜.
밀면 홈런 한번 칠 것 같거든요? 오! 밀었어요, 밀었어요, 밀었어!
그렇지!
청산할게, 일단.
매도, 매도 체결.
오케이! 일단 팔십만 원 나왔어. 보셨죠? 여러분, 고점 밀어서 청산했어요, 제가.
야, 좀.
뺐어요, 여기서. 빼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지금, 어, 마이너스 사백에서 복구했고, 자, 기준점 어디, 어디, 어디로 잡고 다시 할게요.
팔십만 원 남은 거예요. 네. 아, 이제 저를 믿, 신뢰하시는 거예요?
예, 신뢰합니다.
이러면 굉장히 <laughs> 위험해지는데, 여러분.
백 퍼센트 신뢰합니다.
<laughs>
진짜 안 뺐으면 또 내려갔어. 어, 신뢰합니다. 자, 저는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기준점 어디 출발, 어디로 할까?
이제 여러분들 어느 정도 개념은 잡히셨을 거예요.
예, 잡혔어요.
그러면 이 정도 내려와서 다시 올라간다는 기준을 잡고 구십칠 정도에서 저는 매수를 들어가는 게 조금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해요.
매수 접수.
그죠? 여기까지 내려오고 올라온다.
풀로 다 사.
네, 그럼 여기다 일단 걸어 놓을게요.
열 개야.
여기다 일단 두고, 근데 다른 방법이 있어요. 계속 밀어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다시 또 판단을 하거든요.
네.
그럼 지금부터는 한번 수익 구간 잡았잖아요. 그럼 잠시 요 화면에서 요거 나머지는 다 개봉을 할게요.
그렇죠. 까시죠.
네.